나가봅시다.
고고띵.
7시의 날씨는
7시 20분.
7시 20분의 날씨는 여전히 덥습니다. 하늘이 맑아 보이지만 전혀 아니에요. 갑니다.
엄청 핫하구만.
우리 집 앞은 아주 핫한 곳. 자, 밀라노 저녁 산책을 나가봅니다. 숙소가 좀 비싼 곳이었거든? 한 13만 5천 원 정도? 지금까지 예약한 숙소 중에 제일 비쌌던 것 같아. 그래서 그런지 위치가 아주 그냥 핫하고만.
그러네. 내려오자마자 그냥 바로 있는.
사람이 아주 그냥 아주 많아요.
2.
자, 이거 뭐지요?
5번 트램, 2번 열차의 트램.
트램을 탔습니다.
이걸 타고 어디로 갈까요?
트램을 타고 성당 쪽으로 갈 거예요.
Here we go.
뭐라고?
Here we go.
더 세게?
사람들 많은 데서 그렇게 하면 안 돼. 여기 공공장소야, 여보.
좀 조용하게 해줘.
Here we go.
와, 시간을 진짜 잘 맞춰서 왔다. 두오모가 햇빛을 받는 시간. 이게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 성당을 무수히 많이 봤지만 또 볼 때마다 유명한 성당들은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얘는 또 처음 본 느낌이지 않아?
뾰족뾰족.
그 세비야 대성당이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또 달라.
뾰족뾰족 고디.
색감도 다르고
너 새거.
더 깨끗하고 저 위에 황금으로 된 동상도 있고.
뭐가 있어?
황금
황금동상 있어?
동상 쪼기.
어디? 뭐 어디 뭐야?
여긴 어디?
여기는 밀라노 대성당. 밀라노 대성당.
밀라노 대성당에 또 유명한 게 뭔지 알아?
몰라. 비둘기 때.
비둘기. 대박 비둘기. 와, 이건 좀 무섭다. 이건 좀 무섭다.
어우, 뒤가 색깔 이렇게 나오네. 오, 사진 잘 나오네. 사진 잘 나오네.
오, 예쁘게 나왔어.
반짝반짝 반짝반짝 금빛.
나 이탈리아 와가지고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진짜 사람 많은 것 같아. 이 큰 광장에. 저기가 거기 유명한 거긴가 보다.
아, 바로 옆에, 맞아. 바로 옆에 있어, 지도상. 움베르토.
움베르토 맞아. 갤러리아. 자, 우리 오빠 사진을 찍어볼게요. 우리 오빠의 시그니처 포즈죠? 근데 너무 새카맣게 나와요, 우리 오빠가. 자, 이럴 때는 인물 사진으로 바꿔서. 옷이 에런데 오늘? 방금 저게 뭐냐. 모이 준 거지, 모이.
어.
모이를 주고 비둘기들이 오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선을 뺏은 다음에 소매치기를 하려는 거지.
아, 그거야? 진짜야?
맞아. 소매치기였어. 왜 그리고 그냥 주겠어?
어, 그래서 안 받았어.
응, 잘했어. 여기 소매치기 엄청 많아. 조심해야 돼. 나 비둘기 너무 많아서 무섭다, 근데.
얘네가 모든 세균을 물고 다니는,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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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빠르게 저쪽으로 옮겨봅시다. 아, 예쁘다. 맨날 예쁘다만 하네, 예쁘다만 해. 세상에 예쁜 게 이렇게 많아.
좀 더 가까이 가볼까? 성당 쪽으로.
이 사람이 소매치기, 이 사람이 소매치기. 대성당의 문에서 특이한 걸 찾아보자면 한 가지가 있죠. 아니, 왜
예수님의 다리 이거 만지면
예수님의 무릎과 이 누구셔?
얘는 뭐 때린 사람이야. 그리고 여기도 있어. 여기도 이제 예수님이랑 종아리여서
여기 종아리만 이렇게 만지는 거래요. 왜 만지는 거지?
만지면 행운이 온다는 뭐 얘기가 있대요.
근데
여기도
기독교에서 이런 미신이 나와도 되는 거야? <laughs> 이거는 그거다. 어, 아닌가?
그냥 만져보는 거죠.
뭐지? 와, 근데 디테일이 이거 좋네.
이분들 코도 만졌나봐. 여기가 색깔이 바랬네.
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
아니, 만지는 부분들이 다 따로 있나봐. 이렇게 코. 여기는 팔, 코. 코를 만지면 뭐가 있나?
피렌체보다 여기가 더 화려하다. 피렌체는 화려한 느낌은 없는데.
피렌체보다? 피렌체는 화려한 느낌은 그치, 맞아. 아닌 것 같아. 멀리서 보면 그냥 특이해서 예쁜데 여기도 구석구석
여기는 화려해, 여기. 저 뭐야? 조그만 애가 뭔가 바위가 올려 아니야?
다윗과 골리앗. 맞아.
그치? 조그만 애가 머리를 그냥.
여기서부터는 이제 쇼핑몰인가? 쇼핑하러 가자, 오빠. Go go go! 쇼핑하러 갑니다. 오늘 하늘은 내 사랑이다.
널 너무나 사랑.
구름이 너무 내 스타일이야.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구름이 없었어.
저 앞에가 색깔이 알록달록하네.
알록달록 하면 어디?
브라보.
브라보콘 사랑해요.
브라노. 브라노.
브라노콘 브라노섬. 여기다 이제부터 쇼핑거리.
다시 말하면 소매치기의 거리.
소매치기의 거리. 오빠 아까 소매치기 당할 뻔했잖아.
하지만 나의 경계심을 발동해서 안 걸렸지. 난 낚이지 않았지.
<laughs> 여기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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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요.
여기 그냥 눈 뜨면 코베인을 여기 그 서울이야, 서울. 나 서울 출신이요.
서울은
내가 눈 그렇게 쉽게 눈 뜨고 코 안 베이지.
오빠는 전라도 무안 출신이요.
무안 아니거든. 거기서 100일도 안 돼서 서울 왔거든.
어쨌든 무안 출신이요.
서울 출신.
자, 이제 갤러리아 광장으로 들어갑니다.
우와, 햇빛.
아,
이게 경길랑가 모르겠구만요. 우크라이나다. 평화 기원 그건가?
평화 시위 뭐 그런 거 하는 건가?
Dell'Ucraina è stata bombardata con dei missili russi l'Università delle
여기는 어디죠?
여긴 어디죠?
여기는 움베르토 1세?
2세?
2세? 나폴리에 있는 거랑 같은 형태의 건축물이죠.
오, 나폴리보다 훨씬 큰데?
그리고 이 광장의 바닥에는, 이 광장 중앙의 바닥에는 4개의 가문의 문양이 있습니다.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네. 자, 광장의 가운데 쪽으로 가면 4개의 가문의 문양이 있습니다.
4개의 가문의 문양을 찾으러 와볼까요?
자, 그 늑대를, 왼쪽에 늑대, 늑대를, 이 가문의 어떤 가문이요?
여기 1번?
로마.
뭐뭐요?
로마 가문.
찍은 거 아니고?
아니, 로마 맞아, 로마. 저기, 붉은색 십자가, 저게 바로 밀라노 가문이죠, 밀라노. 밀라노 가문.
여기는 밀라노 가문.
그리고 왼쪽, 아, 오른쪽 저기 있다, 오른쪽. 그거 볼까요? 오른쪽 저 백합. 이 백합 가문은 그 유명한, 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저쪽 또 못 가면.
저거는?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야, 얘 여기도 들어와 있네?
사람들이 있죠? 아, 황소. 이거
뭐 하는 거지?
돌차놓은가 뭐 그렇죠. 저렇게 하면 행운이 온다고 하니까.
오빠도 한번 해볼래? 할 수 있겠어?
못할 것 같아. 관심이 없거든, 저런 거.
자, 지금 가. 자, 얘 아저씨 끝나면 가는 거야? 몇 번을 도시는 거야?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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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뭔진 모르지만 사람들 하니까 일단 돌고 봅니다. 10바퀴 돌아야지.
보람이 거랑 내 거 두 번 돌았어.
아우, good. 좋아요.
꿈보다 행운이죠.
아우, 좋지요.
자, 이제 미켈란젤로를 보러 갑시다. 오빠, 미켈란젤로라며?
레오나르도라고 써있죠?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잖아. Full name이.
아, 그래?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니고?
아, 다빈치. 어? 다빈치였나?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니. 확실히 지금까지 돌아다닌 도시들이랑 느낌이 확 다르다. 남부부터 지금 쭉 올라왔는데 이탈리아에서 올 수 있는 우리의 최대 밀라노까지, 제일 북부까지 왔습니다. 몇 시에요?
8시 20분 32도.
아, 더워.
2번이 왔습니다. 트램이 왔네요.
자, 짧은 밀라노 산책을 마치고 2번 타고 집에 갑니다. 신식 트램. 자, 집에 갑시다. 집에 가고 내일은 대성당 구경하러 올게요. 안녕. 이제 어디 가죠?
밀라노 대성당.
이제 아침에 대성당을 보러 갑니다. 내 목소리가 들리나? 대성당 보러 갑니다. 일요일 아침 두오모. 사람이 별로 없고 성당은 여전히 예쁘며 구름이 조금 있습니다. 아, 내부 예쁘다던데 기대된다.
너무 기대된다.
얼마큼 기대돼요?
너무. 와.
자, 9시 티켓이니까 지금 몇 시?
8시 반.
30분 기다려서 들어가 봅시다.
1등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김보람 양을 보고 계십니다. 이탈리아의 밀라노에만 있는 스타벅스 매장에 왔습니다. 엄청 커요.
이거는 구경하러도 얼마나
원두가 이렇게 와서 저기로 내려가서 로스팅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보는 재미가 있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컵 하나 사고 싶네.
음식이 나왔어요. 커피를 볶고 있나 봐 지금. 저 안에서 볶고 얘가 올라가서 이렇게 돌아다녀. 여기 이렇게 돌아다녀. 신기하게. 결국에 하나 샀습니다. 이거를 오빠에게 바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그게 다야?
뭐 사람이 더 많아요.
어, 내 승쟁이. 여긴 항상 줄이 길어요. 자, 지금 행복함을 표현해줘.
표현 못해.
왜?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정말.
기대하고 있단 말이야.
여기는 밀라노의 대성당의 야경을 보러 왔습니다. 다른 성당과 달리 여기는 조명을 굉장히 화려하게 쏘네요. 일요일 저녁인데 사람이 엄청 많고, 저기 노을. 어우, 모기가 엄청 많아.
모기가 너무 많아. 나 지금 간지러워.
모기가 너무 많아. 지금 한 10방 물렸어요, 모기.
나만 무는 것 같아, 모기가.
모기가 미인한테 가나? 조명이 엄청 화려합니다. 여기가 임마누엘 무슨 광장인가? 명품 파는데, 아무튼 명품 파는데. 저기가 밀라노 대성당 티켓 사면 들어가는 박물관. 밀라노 대성당 뭐 조각상 같은 거 뭐 그런 거 모아놓은 데예요. 여기서 다들 인증샷 엄청 찍네요. 야경은 뭐 한 번쯤 볼만하다. 근데 모기가 너무 많다. 그리고 노을색이 장난 아니다. 여기는 잘 안 당기는데 엄청 붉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죠. 하실 말씀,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하시죠.
아, <laughs> 모기 너무 간지러워.
모기가 너무 많은 관계로 빨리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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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안녕.